자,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tvN SPORTS UFC 해설위원인 차도르입니다. 제 옆에는 아, 지금 장안의 화제이시죠? 코리안 타이거 이정영 선수 모셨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.
어, 지난 팔 강 때 싱가포르에서 엄청난 모습을 또 보여주셨습니다. 예, 이게 또 화제가 됐는데 팔 강전에서 중국의 시에빈 선수를 삼십육 초 만에 꺾으셨습니다. 그리고 어, 사실 국내 팬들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또 격투기 팬분들이 어, 이정영 선수 대단하다, 코리안 타이거 우승 후보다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 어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?
일단 뭐 예상했던 부분대로 다 흘러간 부분이라서 뭐 특별하게 뭐 별다른 감흥은 없습니다. 예. 사 강전에만 지금 집중하고 있고, 예. 이번에도 또, 또 화끈한 모습을 또 항상 그렇겠지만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네, 저 개인적으로 좀 걱정 혹은 우려가 되는 부분이 있다면 이렇게 국내 격투기 팬분뿐만 아니라 전 세계에서 주목을 하기 시작했는데 이런 부분이 좀 부담으로 다가오지 않을까요?
아, 근데 저는 그런 부분이 부담보다는 오히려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제가 아무리 뭐 경기를 하고 잘해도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것보다 조금이라도 사람들이 더 많이 관심을 가져주고 눈여겨보고 있다는 게 저한테는 더욱 더, 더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이 활력소가 되는 것 같습니다.
어, 역시 자신감 넘칩니다. 그런 부분이 또, 어, 팬분들의 마음을 끌어당기지 않나, 네, 이정영 선수의 매력이라고 생각을 하는데, 자, 상대 선수에 대해서도 또 얘기를 안 해볼 수가 없죠.
예.
예, 이번에 만나는 중국의 루카이 선수는 팔 강전에서 이 라운드 티케이오 승리를 또 거머쥐었습니다. 마찬가지로 또 화끈한 모습을 보여줬고, 그리고 시청자분들 위해 배경 설명을 좀 드리자면 이 선수 전적이 팔 승 삼 패인데 이 여덟 번의 승리 중 판정승이 단 하나도 없습니다.
어.
네, 그래서 중국에서도 엄청나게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선수이거든요. 혹시 상대인 루카이 선수에 대해선 파이터로서 또 어떻게 평가를 하실까요?
네. 일단은 뭐 특별하게 뭐 조심해야 될 부분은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첫 번째 팔 강전의 상대가 오히려 준비할 게 좀 더 많았던 것 같고, 사 강전 상대는 뭐 키도 저보다 작고 뭐 유도를 했다는데 특별하게 제가 뭐 경기해야 될 만큼의 유도 기술이 있는 건 아닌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주먹도 주-, 충분히 제가 잡을 수 있는 거리에 스피드도 느리다고 저는 판단이 돼서 뭐 무리 없이 무조건 일 라운드 안에는 예, 조금 대신 조금 여유를 가지고 경기를 운영해 갈 생각입니다. 예.
어, 그래도 일단 일 라운드 피니시를 예고를 하신 거네요.
네, 예, 맞습니다. 백 퍼센트 자신하고 있습니다.
어, 좀 이 부분에서 사실 좀 궁금했던 게 팔 강전 경기가 끝나고 기자회견 때 진짜는 코리안 타이거다. 네, 굉장히 자신감 넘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. 그래서 이번 경기 때는 어떤 호랑이의 모습을 또 볼 수 있을지 좀 많이 궁금하고 기대를 하고 있는데, 이번 경기 혹시 전략을 또 노출하지 않는 선에서 어떤 모습을 보여주실 수 있을지 살짝만 공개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네, 어, 요번에는 조금 이제 성급했던 것 같아요. 제가 팔 강전 준비할 때는. 근데 요번에는 조금 침착한 이제 뭐 호랑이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어, 침착한 호랑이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됩니다. 자, 그럼 끝으로 응원하고 계실 우리 국내 격투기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어, 이번에도 많은 분들이 또 주목해 주시는 만큼 제가 또 좋은 경기력으로 또 독보적인 모습을 보여줄 생각이니까, 어, 경기 꼭 라이브로 지켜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Road to UFC 사 강전 페더급 진출하는 이정영 선수였습니다.